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서울의 첫 경전철로 세간의 관심을 모았던 우이신설 경전철이 그젯밤에 또다시 멈춰섰습니다. 벌써 두 번째 운행 중단인데 두 달 전에 운행이 중단됐던 원인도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터라 승객들의 불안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3월 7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아파트 진입로와 연결된 왕복 4차선 교차로에 대해 주민들이 안전 문제를 제기하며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서초구가 옛 정보사 부지를 활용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과 풀어야 할 숙제까지 보도자료 팩트체크에서 점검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재건축 단지인 가락시영 아파트의 조합장 선거가 어제 치러졌습니다. 신임 조합장과 남은 과제를 살펴봅니다. 오늘 새벽 3시경 상계동 수락 지하차도에서 택시와 오토바이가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해 오토바이 운전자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송파구의 한 교차로에 대한 주민들의 교통 개선 요구가 높습니다. 이 점멸 신호 구간으로 과속하는 차량이 빈번한 데다 아파트 진입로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주민들의 불안이 크다는 겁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윤형 기자.
네, 저는 지금 송파구 문정 1동 문제 아파트 입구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태 기자가 지금 나가 있는 곳이 교통 개선이 요구되고 있는 교차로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문제가 제기된 후문입니다. 옆쪽을 보시면 후문 앞에 펼쳐진 왕복 4차선 교차로가 보이실 건데요.
예.
기본적으로 하루 평균 약 2,300여 대의 차량이 아파트 후문을 통과해 이곳을 오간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교차로를 통행하는 차량도 상당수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문제는 통행량이 많은 이곳이 보시는 것처럼 황색 점멸 구간이라는 겁니다.
예.
황색 점멸 신호의 경우 관련법에 따라 서행해야 하는데 상당수 운전자들이 이 같은 통행 수칙을 정확히 모르거나 알면서도 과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이 교차로를 매일 드나드는 주민들 입장에선 교통사고 위험에 늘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화면으로 잠깐 봤지만 생각보다 이 도로폭도 넓고 이 통행하는 차량도 많은 상황입니다. 자, 이 밖에 다른 위험 요소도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운전자뿐만 아니라 이 후문을 통해 반대편 도로를 건너는 주민들도 불편하긴 마찬가지인데요.
예.
가뜩이나 점멸 신호로 되어 있어 불법 주정차된 차량들 때문에 시야 확보가 어려워 사고 위험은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이곳은 불법 주정차된 차량들로 몸살을 앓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매년 한 건 이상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할 정도로 사고 위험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 상황을 잘 알고 계신 입주민 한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입주민들께서 실제로 겪고 계신 문제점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건너려면은 왼쪽 오른쪽 다 보고 주민들 건널 때도 손을 들고 그렇게 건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여름 같을 때 특히 비가 오거나 이럴 때 보면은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사람하고 또 택시나 또 승용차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보면은 하얀 그 선이 보이고 이런 거 볼 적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이 불법 주차하는 차들이 많아가지고 특히 학원차나 이렇게 승용차 또 큰 차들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아파트에서 나와서 이렇게 나가려면은 왼쪽 오른쪽 다 봐야 되고 아주 가슴이 뛰고 그렇습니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실제로 목격하시거나 경험했던 사고 현장 있으셨는지요?
아, 네. 지난 여름 같은 경우에 쾅 소리가 나서 이렇게 내다보니까는 택시하고 승용차하고 부딪혀가지고 또 거기에서 이렇게 기사님들이 나와서 서로 그 CCTV를 가리는 그거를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태 기자, 우리 입주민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이 횡단보도인데도 불구하고 이 불안감을 가지고 건너야 한다. 그리고 실제로 사고 현장도 많이 목격했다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자, 불안감에 많이 좀 괴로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입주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건 뭡니까?
네, 우선 주민들 사이에서 교차로가 위험하다는 의견이 제기되면서 회전교차로를 설치해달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주민들은 지난해 구청에 회전교차로 방문을 신설해달라는 민원까지 제기했는데요. 회전교차로가 설치되면 별다른 신호등 없이 원활한 통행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과속하는 차량도 줄일 수 있어 사고 위험을 예방할 수 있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회전교차로 설치에는 막대한 예산과 시간이 투입되는 만큼 당분간 주민들의 불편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 이 주민들이 요구하는 것처럼 물론 회전교차로를 설치하면야 좋겠지만 이 비용과 예산이 많이 들기 때문에 당장 신설이 될 수 있을까 좀 의문이 드는데 다른 대안들은 없을까요?
네, 회전교차로 이외에도 신호등이나 과속 방지턱 같은 기본적인 안전 인프라를 구축하자는 목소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곳은 특히 학교와 인접해 있어 아이들의 통행도 많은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비교적 설치가 용이한 신호등을 통해 위험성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경찰 측은 교통량이 많지 않다는 이유로 판단하고 있어서 신호등 설치도 그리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까지 송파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태윤영 기자였습니다. 이 당장 회전교차로 신설은 쉽지는 않겠지만 태 기자가 말한 것처럼 이 신호등이나 방지턱 설치는 먼저 선행돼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송파구 연결해봤습니다.
각종 비리로 전 조합장과 조합장 직무대행까지 구속돼 형이 확정된 송파구 가락 시영아파트. 어제 조합총회가 열렸는데 차기 조합장이 선임됐습니다. 15년 만에 새로운 조합장이 선출된 건데 수년 동안 누적됐던 조합원들의 불만들이 해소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서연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자, 지난 2003년에 이어서 15년 만에 두 번째 조합장 선출이었다고요?
네, 거대 선거전을 방불케 한 현장이었습니다. 어제 오후 1시부터 송파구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가락시영 아파트 재건축조합 총회가 열렸는데요.
네.
이 자리에서 15년 만에 조합장 선거가 진행됐습니다. 투표에 직접 참여하기 위해 현장에 온 사람들이 3,000명 가까이 됐고요.
예.
조합원 입장 시간만 40여 분이 걸린 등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취재진은 물론 일반인 참관이 전면 금지됐고요. 조합원도 명의가 등록된 조합원 한 명만 입장하는 등 굉장히 삼엄한 분위기 속에 총회가 진행이 됐습니다.
예. 자, 이 새로운 조합장은 뽑혔죠? 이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후보자가 총 4명이었습니다.
예.
그중 기호 1번 주영렬 후보가 차기 조합장에 당선이 됐는데요.
네.
36%에 가까운 득표율을 보였습니다. 주영렬 후보가 1,937표를 얻어 962표를 얻은 이순기 후보를 970여 표 차로 여유 있게 따돌린 겁니다.
예.
주 후보는 조합 측이 보유하고 있는 분양 수익금 1,100억 원을 빠른 시일 내에 배분하겠다고 공약하기도 했고요. 또 전임 조합에서 벌어졌던 각종 부당 계약을 철저히 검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자, 천 기자, 이 조합장 선거가 그 어느 곳보다 치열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가락시영 아파트는 재건축 단지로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네.
9,500여 세대, 거주 인구만 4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조합원 수가 7,000명 가까이 돼 조합 총회가 열릴 수 있을지부터 관심거리였습니다.
예.
총회가 성립되기 위해선 과반수 이상의 정족수를 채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선거 경쟁이 치열했던 건 단지가 워낙 큽니다. 아시다시피 조합장은 재건축 과정 전체를 주도하게 되죠.
예.
크고 작은 공사 등에 대해 결정권을 가진 등 큰 힘을 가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거대 권력 선거전이었던 겁니다.
예. 자, 천 기자, 마지막으로 이 차기 조합장이 해결해야 할 이 산적한 현안들 짚어주실까요?
네, 올해 말 입주 예정인 가락시영 아파트는 앞서 주영렬 차기 조합장이 말했던 수익금 배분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예.
조합 측이 보유하고 있던 분양 수익금 1,100억 원을 배분하는 건데요. 이 배분이 빨라지면 조합원들의 중도 납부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 준공 기간을 준수하는 것과 그동안 조합장 부재로 지연됐던 상가 분양 문제도 조속히 해결해야 될 사항입니다.
예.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천서연 기자였습니다. 어제 열린 송파 가락 시영 아파트 조합장 선거 결과 살펴봤습니다.
서초구에는 강남권의 마지막 금싸라기 땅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옛 국군정보사령부 부지입니다. 정보사가 지난 2015년 11월에 안양으로 이전하면서 이 부지엔 공공복합문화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이었는데요. 이를 위해 국방부는 지난 2013년부터 옛 정보사 부지를 공개 매각해왔습니다. 그런데 매각은 지금까지 모두 유찰됐습니다. 이번 시간 보도자료 팩트체크에선 옛 정보사 부지의 개발 가능성을 점검해봅니다. 서초구는 3년 전 보도자료를 통해 옛 국군정보사령부 부지에 친환경 복합문화단지가 들어선다고 밝혔습니다. 도시관리계획에 따라 공연장과 문화집회시설, 전시장 등이 지정 용도로 결정됐기 때문입니다. 다만 단독이나 공동주택과 같은 주거시설은 옛 정보사 부지에 지을 수 없습니다. 부지 개발에 따른 이익이 개인이나 특정 회사 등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같이 도시관리계획의 용도가 결정된 건 서초구가 옛 정보사 부지 개발에 공공성이 확보될 수 있도록 서울시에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구는 이 부지에 복합문화단지를 조성해 예술의 전당에서 새빛섬까지 이어지는 문화예술벨트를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에 보면 지정 용도가 있어요. 문화시설하고 이제 그 업무시설 같은 게 50% 이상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계획이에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구체적인 세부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되는 사항이에요.
하지만 옛 정보사 부지를 처분하기 위해 국방부는 지난 2013년부터 공개 매각을 진행해왔는데 모두 유찰됐습니다. 유찰 횟수만 무려 7번으로 응찰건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국방부는 옛 정보사 부지의 매각을 위해선 도시관리계획의 용도 변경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부지의 일부만이라도 용도의 제한 기준을 완화해 사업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겁니다.
서울시에서 사가시던지 공유사업을 하시고 싶으시면 실수 없는 계획만 수립해 놔서 땅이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아무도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으시면은 뭐 처분도 못하고.
부동산 관련 학계나 업계 역시 같은 의견입니다. 분양 수익을 보장하는 주거시설 등이 불허 용도로 지정되면서 부지 개발에 따른 수익성이 불투명해졌기 때문입니다.
공공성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사업성이 너무 부족해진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도 감정가는 높게 나와 있고 민간 개발업자들이 들어와서 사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태로는 사업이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땅은 도시계획 변경이나 지구단위 변경을 통해서 일단은 건설사나 개발업체들이 좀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좀 열어줘야 돼요. 나중에 임대사업으로 그 돈을 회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업이 상당히 불투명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부 지역 주민들은 옛 정보사 부지 개발에 대해 기대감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20년 넘게 기다렸을 거예요. 지금까지 하도 오랫동안 기다려왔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꼭 있어야 된다 하는 그런 절박한 그런 느낌은 없어요.
국토계획법에 따르면 도시군관리계획은 5년마다 정비할 수 있는데 기간에 대한 제약이 따로 없어 계획의 변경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서울시는 옛 정보사 부지에 대한 도시관리계획을 재정비할 이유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결정된 지 이제 뭐 1년 남짓 됐는데 특별히 또 바꿀 이유가 있을까요? 뭐 그거에 대해서 뭐 구체적으로 검토하는 거 있는 건 없고요.
인근의 지하철 2호선인 서초역을 비롯해 대법원 등이 위치해 있어 교통과 양질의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옛 정보사 부지. 현재로선 서울시가 도시관리계획을 재정비하지 않는다면 민간 업체의 투자를 이끌어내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서초구나 또 다른 공공기관에서 땅을 매입해 개발하는 방법도 있지만 최저 입찰가가 1조 원에 달하는 만큼 민간 업체의 참여 없이 진행되는 옛 정보사 부지의 개발은 장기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도자료 팩트체크 이재용입니다.
터널 안이 연기로 가득하고 소방관들은 화재 차량에 연신 물을 뿌립니다. 오늘 새벽 3시쯤 노원구 상계동 수락 지하차도 의정부 방향에서 주행하던 택시와 검문에 불응하고 역주행하던 오토바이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택시가 정지하려다 터널 벽면에 부딪히면서 불꽃이 발생해 택시 차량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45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고 오토바이 운전자 23살 김모 씨가 왼쪽 발이 부러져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오늘 새벽 0시 20분쯤 강동구 성내동의 한 음식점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주방에서 시작된 불은 식당 일부와 각종 집기류를 태운 뒤 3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고 건물에 거주하던 40대 남성이 연기를 흡입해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어젯밤 10시쯤 성동구 금호동의 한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거주자가 주방 옆 선반 위에 향초를 피워놓고 잠이 든 사이 향초불이 주변으로 옮겨 붙었고 가재도구 일부가 불에 타 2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여야 의견 차로 석 달 가까이 미뤄졌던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지난 5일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 광역 기초의원 정수를 늘리고 선거구를 획정하는 내용이 담겼는데 서울은 시의원과 구의원이 각각 4명씩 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진통 끝에 여야가 합의했습니다. 선거구 획정 시한인 지난해 12월 13일에서 80여일을 훌쩍 넘긴 시점이었습니다. 처리된 개정안에 따라 서울시의원은 현재 96명에서 100명으로 4석이 늘게 됩니다. 강남구와 강서구의 시의원 선거구가 2개씩 늘어납니다. 시의원 선거구가 늘어남에 따라 자치구 구의원 선거구 역시 조정됩니다.
서울시 구의원 총원은 현재 419명에서 423명으로 4명 증가합니다. 하지만 아직 남은 절차가 있습니다. 개정된 선거법 시행 후 서울시 자치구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5일 내에 최종안을 제출해야 하고 서울시의회는 12일 안에 조례 개정안을 의결해야 합니다. 서울시 선거구 획정위는 2인 선거구 축소와 4인 선거구 확대를 골자로 한 최종안을 제출할 것으로 보이지만 서울시의회의 거대 양당이 이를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입니다. 만약 시의회가 일정 안에 의결하지 못하면 중앙선관위가 임의로 선거구를 획정하게 됩니다. 한편 선거구 획정으로 선거구역이 변경되는 예비후보는 출마하려는 선거구를 선택한 뒤 관할 선관위에 신고해야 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 최근 강동구에서는 주민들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환경조사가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천식과 아토피 같은 알레르기 질환의 발생 확률이 서울시 평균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으로 가로수 식재가 제기돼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영찬 기자입니다.
최근 강동구가 진행한 건강도시 설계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강동구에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할 확률은 17%, 서울시 평균이 15% 정도에 머무는 것에 비교하면 1.6%가량 높게 나타났습니다. 강동구의 경우 도로변에 인접한 주거지가 많은 탓에 아토피와 알레르기성 질환에 취약한 것으로 풀이되는 상황. 여기에 대한 대책으로 가로수 식재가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나무 한 그루가 1년 동안 종이컵 한 개 분량의 미세먼지를 흡수하는 데다 가로수가 조성된 도로변 주택가의 미세먼지 감소율이 50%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미화적인 측면에서 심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이제는 그 관점을 건강 측면으로 좀 옮겨와서요. 먼지의 확산을 줄이고 그 먼지에 노출되는 가구 수를 줄여내는 그런 도시계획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로변에서 거주하는 주민들도 가로수 필요성에 목소리를 높입니다. 공기 정화뿐 아니라 도시 미관과 보행 환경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가로수가 없은 게 안 좋죠.
근데 여기는 원래 좀 없었나요?
없었어 원래. 아, 불편하지. 다니면 여기 맨날 다니는데.
강동구도 아토피 등 알레르기 질환의 발생 확률이 높은 점을 인식하고 주민들의 주거 환경을 개선할 대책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강동구는 외곽 지역을 중심으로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 지역 발전의 과도기를 맞고 있는 만큼 주민들의 생활 여건을 발전시킬 맞춤형 대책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성북구 석관 황금시장의 이름을 바꾸고 새 단장했습니다. 시설 개선은 물론 그동안 부족했던 먹거리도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이혜진 기자입니다.
석관 황금시장이 이름을 바꿨습니다. 시장에 위치한 도로명을 본딴 돌곶이 시장으로 바뀐 것. 또 40년의 세월을 보내며 노후화됐던 시설은 정비됐고 제각기였던 간판도 새롭게 교체됐습니다. 성북구가 낙후된 골목형 시장을 살리겠다며 4억 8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돌곶이라는 말처럼요, 정말 서로가 함께 엮여서 살아가는 그런 좋은 골목 공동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말 골목까지 따뜻한 그런 상권, 그런 경제를 만들어감으로써 경기도 살리고 동네 시민들의 삶도 훨씬 풍족하게 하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고 있지요.
무엇보다 눈에 띄는 변화는 먹거리입니다. 돌곶이 시장엔 70여 개의 점포가 있는데 이중 먹거리를 파는 점포가 미비했던 상황. 돌곶이 시장만의 특화된 먹거리를 판매하기 위해 상인들은 전문 셰프와 함께 레시피를 개발했습니다. 부족했던 먹거리 판매를 늘려 손님을 유치하겠다는 것. 또 매주 금요일마다 야시장을 열어 돌곶이 시장만의 문화로 만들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주민을 발길을 좀 끌어모으기 위한 하나의 일원이었고 사업이 그렇고 이제 그 야시장에 대한 그 메뉴들은 우리가 전문가로부터 셰프부터 교육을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음식을 개발을 했습니다. 개발을 했고 앞으로 이것이 활성화가 된다면 시장에 활성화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세월에 밀리고 대형마트에 밀려 입지가 좁아지고 있는 현실이지만 수십 년간 지켜온 재래시장의 모습을 이어가려는 상인들의 노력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
마포구가 안전점검의 날을 맞아 지난 5일 마포소방서와 합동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점검 대상은 망원역 인근 이면도로와 망원시장으로 소방통행로가 확보됐는지, 소화장치에는 문제가 없는지 등을 점검했습니다. 망원시장 주변 비상소화장치는 모두 25곳으로 마포구는 오는 10월 하반기 안전점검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어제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로 엉뚱한 세금 고지서 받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도 도로 사용료 12만 8천 원을 내라는 메일을 받고 좀 당황스러웠는데요. 이런 오배송 메시지 서울 시민 70만 명에게 보내졌다고 합니다. 전산 오류로 인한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이 디지털 시대의 작은 오류 하나가 얼마나 큰 혼란을 가져다 주는지 여실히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